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집 배추 모종 정식을 하는 날입니다.
구멍을 맞추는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콩, 뚫고.
비닐 멀칭을 해놓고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구멍 뚫는 것은 40cm 거리 간격으로 배추 모종을 정식하니까 맞추어서 뚫고 있답니다. 산림청 큰딸과 집사람이 저와 함께 서에서 역할을 분담해서 배추 심는 작업을 했습니다. 저는 배추 모종을 빼어서 놔주고 집사람은 배추 모종을 심고, 그리고 큰딸은 물을 주는 역할과 영상을 찍어주는 역할을 도와주었습니다. 총 300주를 심었는데 좀 땅이 공간이 부족해서 삼각형으로 지그재그로 심었다가 좀 자라게 되면 겉절이로 해서 먹으려고 중간중간 사이에 더 빼고기 세 줄은 심었답니다. 배추 모종이 남을 때는 이렇게 좀 베개 심어서 자라면서 중간에 배추쌈을 싸먹거나 겉절이 등으로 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저번에 심었던 씨들이 쏙쏙쏙쏙쏙 자라 나왔습니다.
지난 8월 27일 날 심었던 무씨들이 8월 31일 나흘 만에 이렇게 순이 올라와서 벌써 고개를 쑥 밀고 싹이 터오고 있는 영상입니다. 배추 모종을 밭에 심는 영상입니다. 40cm 간격 거리로 배추 모종을 심고 1차 흙으로 덮어주고 물을 준 다음에 안전히 복토를 해주면 된답니다. 배추 정식하는 시기는 중부지방 8월 중순부터 8월 말까지, 남부지방은 8월 말부터 9월 초순까지 정식을 하는 것을 권장하며 관리를 잘 하셔서 김장할 때 풍성한 수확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